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천백육십칠 회 수동을 할 때 사 부고요. 일 부, 이 부, 삼 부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 번, 삼 번, 십삼 번, 십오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아, 요거 이제 지난주 어, 삼 등 됐거든요. 이십삼, 이십오, 이십구. 어, 그래서 한번 올려봤고요. 어, 지난주에는 십사 번, 십 번대죠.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이십 번대 네 개, 그 다음에 사십이, 사십 번대. 이십 번대가 네 개가 나옴으로 해서 일 번대가 안 나왔고, 어, 삼십 번대가 안 나왔죠. 음, 그리고 보너스는 십육 번. 보너스가 중요한 건 이 등이 되려면 십육 번이 나와야죠. 그죠? 자, 이 등의 중요성, 보너스죠. 그죠? 아무튼 십 번대가 두 개 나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일 번대하고 삼십 번대는 안 나왔죠. 그리고 이십칠 번, 이십구 번은 또 나온 거죠. 그죠? 같은 숫자가 나온 거죠. 이십칠, 이십구. 그래서 같은 숫자는 한두 개, 어, 봐도 좋, 좋, 좋겠죠. 이번 주에 본다면 뭐가 나올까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패턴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많이 나올 때, 이건 삼십 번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안 나왔죠. 그죠? 나온 건 안 나오고 아니면 적게 나오고. 그러면 삼십 번대 안 나왔는데 또 삼십 번대 세 개 나왔잖아요. 그죠? 안 나온 건 나오고. 그죠? 여기 일 번대는 안 나왔죠? 근데 일 번대가 두세 개 나왔고, 그죠? 여기 십 번대가 없는데 십 번대가 나왔잖아요. 그죠? 십 번대가 두세 개. 여기는 이제 이십 번대가 없는데 다섯 개 나왔죠. 그죠? 이, 사, 다섯 개. 여기 십 번대가 없는데 십 번대가 나왔죠. 그죠? 여기 이십 번대가 없는데 이십 번대가 두세 개 나오고, 이렇게 나온 건 안 나오고 안 나온 건 나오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지금 일 번대하고 삼십 번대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당연히 이제 많이 써야겠죠. 그죠? 두세 개. 아니, 불안하면 두 개씩 쓰는 방법 있죠? 두 개씩. 두 개씩 쓰거나 아니면 이제 일 번대 세 개나 삼십 번대 세 개, 이런 식으로 좀 몰려서 써야겠죠. 이 몰려서 안 쓰면 이 몰려서 나온 거거든요. 당첨될 수가 없죠. 그죠? 당첨될 수가 없어요. 그죠? 이십 번대 내가 나왔는데, 어, 이십 번대 하나도 안 써봐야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개, 세 개 썼으면 이 등까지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세 개 썼으면. 몰려서 나오니까 이제 조심해야겠죠.
아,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어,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건 이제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자주 나오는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산 거거든요. 반자동으로. 반자동은 이제 자동하고, 음, 수동의 중간 거죠. 반자동. 어, 제가 이제 삼 번을 하고 삼 번, 삼십구, 사십을 찍었더니 요 세 개는 컴퓨터가 찍어준 거죠. 삼 번, 사 번, 이렇게 십구 번. 지난주는 십사, 십육 나왔죠. 이십칠 번. 음, 저번에는 이십칠, 이십구 나왔죠. 그죠? 이십칠 똑같고 삼십구, 사십. 그 다음에 이 번, 사 번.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구, 삼십이, 삼십칠. 두 개씩 잡은 거네요. 이게 이건 일 번대 두 개, 이십 번대 두 개, 삼십 번대 두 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죠. 그죠? 이렇게 쓰는 방법. 이십 번대 네 개 나왔지만 또 두세 개는, 아니, 한두 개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칠 번, 구 번, 일 번대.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삼십이, 삼십칠, 삼십팔. 삼십 번대 세 개. 일 번하고 삼십 번대를 좀 많이 잡았죠. 그죠? 일 번대하고 삼십 번대. 그러니까 이제 십 번대가 빠진 거죠. 사십 번대하고. 그죠? 아무튼 이제, 어, 로또 일 등, 삼 등, 이 등, 삼 등 많이 나오는 곳에 샀으니까 번호가 좋으면, 어, 같이 당첨되는 거죠. 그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특히 일 등, 이 등, 삼 등. 이 번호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죠? 빠르면 정지화면 눌러고 보시면 되겠죠? 정지화면. 아, 로또 패턴을 분석함으로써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번호 선택 여부는 이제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고요. 어, 육 번 다음에 지, 지지난주에 육 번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건, 요 십 번대가 나오잖아요. 십 번대가 나왔잖아요. 제일, 제일 앞에. 그럼 그 다음에는 일 번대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봐봐요. 십 번대 나오고 일 번대. 그죠? 육 번. 여기도 이십 번으로 시작하죠. 일 번대 안 나왔는데 여긴 또 나왔죠. 그죠? 이 번으로 시작하죠. 여기도 이십일 번으로 시작하는데 삼, 구, 일 번이 시작했죠. 여기도 삼십 시작하는데 오로 시작했죠. 그죠? 이렇게 이번 주는 일 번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처음 시작하는 숫자는. 그럼 육 번으로 시작할 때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일 번도 나왔었죠. 일 번, 두 번. 그럼 이 번도 나왔었죠. 최근에 일, 이 번. 그러면 삼 번, 사 번, 오 번, 칠 번, 팔 번 이런 숫자가 나왔네요. 그죠? 안 보이는 숫자는 뭐가 있죠? 그러면 오 번, 오 번 있었죠. 여기 오 번. 없는 숫자 구 번이 안 보이네요. 구 번, 십 번은 안 보이네요. 그죠? 구 번, 십 번은 안 보이고 있어요. 하나 더 보여줄 건 음, 이런 것도 있어요. 육 번 다음에 십삼 번도 나온 적이 있어요. 십삼 번으로 시작하는 숫자. 근데 일 번대가 나온다 했으니까 지난주에 십 번대였으니까 만약에 요건 처, 처음엔 첫 번째는 안 나오고 두세 번, 두세 번째 나올 수는 있죠. 십삼 번 한번 잘 보시고요. 십삼, 십사. 십삼 번 두 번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죠? 그래서 저는 이 번, 일 번을 정했죠. 일 번, 이 번. 연 번으로 나왔으니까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십 번대는 두 개 나왔죠. 여섯 개일 때는 한 개, 십사 번. 요 앞에 숫자 십삼 번이죠. 많이 나오는 십오 번, 십삼, 십오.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팔. 삼십 번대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 삼십팔이 있으니까 삼십일, 삼십팔. 잘 나오죠. 삼십일, 삼십팔, 삼십팔. 그래서 삼십일, 삼십팔. 이건 두 개씩 잡은 거죠. 그죠? 일 번대 두 개, 십 번대 두 개, 삼십 번대 두 개. 자, 이제 여기는 이제 자, 일 번대하고 삼십 번대 중요시하면 되겠죠? 음, 일 번대 열 개, 아, 참, 열 개는 아니, 세 개. 그 다음에 십 번대, 아니, 삼십 번대 두 개. 막, <laughs> 말이 헛나오네요. 음, 피곤할 때는 헛, 말도 헛나오더라고요. 피곤하면. 약간 피곤한가 봐요. 자, 일 번부터 시작하죠. 음, 자, 일 번이 나왔다겠죠? 육 번 다음에 일 번 나올까요? 두 번 나왔었죠. 일 번, 일 번, 육 번 다음에 일, 삼, 사도 있고 일, 육도 있네요. 그죠? 일, 육. 근데 일, 구, 십 저는 일, 구, 십을 정했어요. 일, 구, 십. 일, 구, 십은 여기도 있네요. 그죠? 일, 구, 십, 일, 구, 십. 음, 뭐 다 쓸, 숫자를 쓸 수 없으니까 뭐 베껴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일, 구, 십, 십삼 번 똑같죠? 십삼 번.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칠.
삼십이도 자주 나오죠. 삼십이, 삼십칠, 삼십팔 번 앞에 숫자, 삼십팔 앞에 숫자 삼십칠, 삼십일, 삼십팔, 삼십이, 삼십칠. 뭐가 나올까요? 아무튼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다음에 보험수락에서 이, 이 번호 저 번호 쓰는데 저는 자주 나왔던 숫자 위주로 쓰거든요. 음, 그럼 자주 나오느냐 또 한번 봐야겠죠. 그죠? 쓰는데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이십삼, 이십오 여기 있죠. 저기 이십삼, 이십오 그죠? 똑같이 나왔죠. 그죠? 이십칠, 이십구, 이십칠, 이십구 그죠? 삼십팔, 삼십팔 자주 나온 숫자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쓰고 있어요. 십삼 번도 많이 썼죠. 그죠? 십삼 번 많이 나오죠. 십삼 번, 십삼 번, 십오 번. 아무튼 어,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